지나면은 그렇게 노력하지 않아도 생각만 하면은 불상이 딱 머릿속에 떠오른다. 그럼 뭐라고 그래요? 지속적인 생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위닦아 위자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초선에서 이, 이거를 이제 한문으로는 심사, 살필심, 살필사자로 해서 심사로 번역을 했거든요. 혹은 그 후기에, 당나라 후기에는 각관으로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심사, 각관으로 번역하는데, 이 이렇게 하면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게 초선에 있는 다섯 가지 상태인데 이 선으로 가게 되면은 뭐가 없어져요? 심사, 각관, 일으킨 생각, 지속, 지속적인 생각, 위닦아 위자라가 사라져요. 그러면은 이 선에 가서 뭐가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명상 수제가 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건 이제 어, 그 테라바다 전통에서는 해석하지 않는 다른 방법이지만, 그러나 이것이 불교 전통의 심법하고는 잘 맞는다고 제가 주장하는 건데, 무엇이냐면은 위닦아라고 하는 것은 아까 이 공부를 할 때 결국은 이 선정에 들어가기 전에 무슨 과정을 거쳐야 돼요? 몸과 말로 하는 일곱 가지 악을 관찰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없애려고 노력을 해야 될 거야, 안 해야 될 거야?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위닦아라고 하는 것은 보여지는 업, 칠악을 다스리기 위해서 살피는 작업. 그래서 살필 심자예요. 그렇게 살피는 작업이 위닦아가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바깥에 있는 그 악업이 어느 정도 다스려지면은 남아있는 악업이 뭐예요? 탐진치잖아요. 안에 있는 것은 미세하잖아요. 살필 사자를 여러분 오편을 찾아보면은 살필 심자는 거친 것을 살피고, 그 다음에 그 살필 사자는 미세한 것을 살핀다고 오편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옛날에 심사라고 번역한 사람이 이분이 이 뜻을 굉장히 명확히 알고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중국 번역이 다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어떤 경우는 어 지금의 그 번역보다 훨씬 더 뛰어난 것이 있는데, 이 심사, 마음 안에 있는 내면의 번뇌를 다스리 관찰하는 것은 사고, 그 다음에 행위의 번뇌를 다스리는 것은 심이다라고 보아야만 어, 나는 맞다라고 그렇게 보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이런 악이 제거되었을 때, 그때 초선이 이제 오게, 어, 초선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음.
예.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불상에 대한 어떤 형상에 집중적으로 지속적인 생각을 계속 투입한다 그랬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집착이라는 부분하고 그 수행하는 관점에서 볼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집착이라는 건 좀 나쁜 쪽으로 이렇게 이제, 이제 보잖아요, 그죠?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럼 그 수행을 지속적으로 생각을 계속 집중적으로 할 때 그것도 집착으로 빠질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아주 중요한 음, 질문이었어요. 쉬고 나서 대답할까요? 지금 대답해 줄까요? 지금 얼른 대답해 줘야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간의 영성이 육 단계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영성이 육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단계가 악업심이에요. 그거를 아쿠살라 찌따라고 해요. 악업에, 악업에 놀고 있는 마음. <laughs> 감각적 쾌락과. 두 번째, 선업심이에요. 요거는 쿠살라 찌따라고 해요. 습관적으로 선업을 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 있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습관적으로 꼭 지나가다가 짐승들을 한 대 쳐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남의 집에 지나가면서 이 불을 붙여가지고 한번 그냥 아국간에다가 이렇게 해놓은 이 습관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라고 하는 것은 선정심이에요. 자나찌따라고 해요. 음. 이 선정심이 선하고 정으로 둘로 나눠요. 선은 자나고 그 다음에 그 정은 사마디예요. 선심, 정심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다섯 번째로는 뭐냐면은 음, 출세간, 초세간의 심이라고 해서 수다원부터 아라한까지. 왜 출세간이라고 하냐면은 이 단계는 자기와 자기의 것들에서 집착을 놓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그래서 여기는 아직까지 집착이 있고 여기는 이제 집착을 놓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보살심이에요. 보살행을 하는 이제 그런 이제 단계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로 올라갈 때 집착이 필요할까요? 안 할까요? 집착이 있어야 돼요. 여기서 여기로 올라갈 때 집착이 있어야 될까요? 없을까요? 집착이 필요해요. 여기에서 여기로 갈 때 집착이 필요할까? 안 할까요? 집착을 해야 돼요. 집착을 하지 않으면은 여기에 머무르게 돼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음, 설악산에 중톡을, 중턱에서 봉정암으로 가려고 할 때, 아, 그만 내려가자 누가 얘기했을 때 안 돼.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봉정암까지 가봐야 돼. 집착이 없으면 못 올라가요. 그 집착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집착은 지금 밑에 있는 집착보다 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음.
더 향상인 거예요. 그래서 뭘 봐야 되냐면은 이 집착이 지금 현재 있는 상태보다 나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집착인지 아니면은 나를 degrade, 한 단계 밑으로 내리게 하는 집착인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이제 우리 선가에서 얘기하는 이제 상태는 이 정도는 와야 되죠. 이 정도는 수다원, 아공, 나에 대한 집착이 없는 상태까지 와야 되는데 이게 누구나가 다 맨걸음에 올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대부분 이 단계를 아공의 상태에 오려면은 여기서 오기가 쉬워요. 이 상태에서 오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이 상태에서 이 뭐라고 할까, 해탈의 기쁨을 얘기해주면은 두려움을 느끼고 해탈을 어, 아유 그런 것은 나 그런 거 자주 얘기하면 나는 저리 가기 부담스러워 뭐 이런 식으로 나가버려요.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에 있는 사람에게는 해탈이라는 해자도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 천상의 그 즐거움과 그 다음에 이 선정의 그 즐거움과 그 다음에 이런 좋은 것을 얘기를 해줘야 돼요. 적어도 선정의 상태에 들어있는 사람에게 이 무집착의 세계를 얘기해주면은 그제서야 조금 이해를 하게 돼요. 대답이 됐는가요? 몇 분, 학감스님 몇 분 쉬었다가 몇 분?
네, 십오 분간 쉬겠습니다. 사십 분에 그럼 쭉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번, 전번 시간.